자, 김민종 씨가 저 레전드급 방송, 방송 사고를 냈어요.
아유, 기대된다. 어.
아, 이거 진짜.
기억할지 모르겠지만 그 한밤의 티비 연예에서 <laughs> 갑자기 쌍욕 대사를 내서 엠씨들 굉장히 당황시킨 적이
이거 대박입니다, 진짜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있었어요.
이게 생방송이었죠.
네.
아, 나도 그거 알아.
아, 그래요?
저희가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.
야, 이 새끼야. 잔소리 하지 말고 돈 될 만한 것은 다 내라. 뭐 이런 내용인데 굉장히 좀 과감해요.
맞아, 나 이거 봤어.
하라고 해서 저는 했어요.
야, 유정, 유정현 씨, 야, 유정현 씨, 야, 정말.
방송사고가 아니, 안 한다는데 유정현 씨가 계속 아, 그래도 해보세요, 해보세요, 해보세요.
아, 이런 걸 할줄 몰랐지.
그래서 진짜 하라니까
야, 이경영 씨.
야, 이경영 씨,
했죠. 예.
아, 나 이거 봤어. 나 이거 생방송으로 봤어.
야. 이게 몇 년도예요?
이게 구십육 년도?
그래, 나
어, 그러면 그 당시면은
구 년도.
봤어.
굉장히 파격적인 건데.
아니, 정말 요런 어휘들은 몇 년 후에 인터넷에서 김구라 씨를 통해서 듣던 대사들이잖아요.
그렇죠.
그렇죠. 이 정도, 이
그러니까
야.
정도를 공중파에 생방송으로 들은 거야.
영화에서 쓰는 대사.
어, 선, 야, 김구라보다 먼저 했어.
선구자네.
언뜻 느낌의 그 욕 발음 어떻습니까, 느낌? 괜찮아요?
욕 전문가로서.
나는 원래 근데 그 중간에 박이라는 표현을 잘 안 써요.
아, 본인
나는 나는 리을이죠. 난 뭐 이거는 아니야. 박을 잘 안, 난 박을 잘 안 쓰.
박은 안
어쨌든 어, 야 근데 그거 대단하시네 거기서. 어떻게 거기서 그걸 할 생각을 하셨지?
근데 진짜 약간 짜증이 났었어요. 하기 싫다, 하기 싫다 그랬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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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근데 저도
약간 유정현 씨한테 하는 얘기였나요?
아니 아니요 그거 아니고 아 이거 진짜 센데요. 해보세요.
어.
해요. 그리고 한 거예요. 그냥 이게.
유정현 씨가 계속 이러고.
아마 유정희 씨 그럴까? 저건 뭐야? 속으로. 야, 저건 뭐지?
그리고 아니 저 당시 이소라 씨가 웬만하면 당황 안 하는데 이소라 씨 당황한 거예요.
야, 쟤 뭐지?
어, 이를 어쩌면 좋지, 이렇게.
어.